공모주와 함께했던 팔월이 벌써 하순으로 돌입했습니다. 팔월 하순에 예정됐던 일정 중에서 불닭볶음면 소스를 만드는 회사로 알려진 에스엔디는 구월 중순으로 일정이 연기됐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연기인데요. 코넥스 이전 상장이어서 아쉬움은 덜한 것 같습니다. 팔월에 남아있는 청약 일정표입니다. 겹친 일정이 많아서 자금 계획은 물론 집중해야 할 종목까지 미리 계획을 세워둬야 하겠습니다. 스팩주가 두 개나 되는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스팩주에 대한 관심이 언제쯤 사라질지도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섯 개 종목 중에서 가장 집중해야 할 회사는 일진하이솔루스입니다. 현대자동차의 넥소 연료탱크를 독점 공급하는 회사로 오는 이십삼 일에 공모가가 확정됩니다. 남아있는 상장 일정은 이십오 일 수요일에 바이젠셀과 이십칠 일 금요일에 디앤디 플랫폼 리츠 두 종목입니다. 두 종목의 선전도 기대해봅니다. 디앤디 플랫폼 리츠 청약 때 리츠에 대한 공부를 미리 해보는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하다가 바로 SK리츠 상장 소식이 들려서 SK리츠 때 다뤄드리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 잠시 멈췄었는데요. SK리츠의 청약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환불은 삼 일이고 공모가 확정은 팔월 이십육일이지만 그냥 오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츠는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이나 부동산 관련 자본에 투자해 발생한 수익을 투자자들에게 배당하는 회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스팩은 기업 인수 후에 주가 상승이 주목적이라면 리츠는 배당이 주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액으로 하는 부동산 투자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SK리츠는 투자 대상 자산으로 일조 원 규모의 에스케이그룹 본사 사옥과 에스케이주유소를 매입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 본사 사옥은 서울 종로구 서림동에 위치해 있는 종로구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현재 에스케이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계열사 에스케이이엔에스가 입주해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백십육 개의 에스케이에너지 주유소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클린에너지 리츠의 지분을 백 퍼센트 편입해 운용하게 됩니다. 투자 대상만 보면 알짜같이 보이는데요. 롯데백화점을 투자 대상 자산으로 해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상장한 롯데리츠는 상장일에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SK리츠의 총 공모 주식수는 사천육백오십일만 주이고 공모가 오천 원을 적용한 공모 금액은 이천삼백이십오억 원입니다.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기관에게 칠십 퍼센트가 배정되고 일반 청약자에게는 삼십 퍼센트인 천삼백구십오만 주가 배정됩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 삼성증권, 에스케이증권, 하나금융이고 균등배정 없이 비례배정으로만 진행됩니다. 일반 공모주와 다른 점은 균등배정이 없다는 것이고 같은 점은 청약 증거금이 오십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소액으로 리츠 청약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백 주 청약 시 오십만 원의 증거금이 필요하고 경쟁률이 백 대 일이라면 두 주를 배정받을 수 있으므로 크게 부담 가는 상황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개 증권사 가운데 에스케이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선불이어서 청약하는 날 이천 원과 청약 증거금을 함께 입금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에스케이리츠의 배당 수익인데요. 리츠 최초로 일 년에 네 번 분기마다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상 배당 수익률은 연평균 오 점 사오 퍼센트로 높지는 않습니다. 분기 배당 전략으로 주기적인 소득을 원하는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